공지사항을 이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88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6곳 중복된 숫자 제외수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 찾기 먼저 보시고 마지막에 예상수까지 보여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988회차 총 6곳, 6곳이고요. 지난주차 한번 보시면 여기서 아쉽게도 제외수에서 4번, 중복수 4번에서 4번, 15번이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 4번, 15번. 그리고 중복수 1번에서 보너스 번호 7번, 23번, 중복수 2번에서 2번, 38번, 중복수 3번에서 29번이 이렇게 출연한 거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988회차에 중복된 숫자들 먼저 첫 번째 집 1번, 5번, 6번, 7번, 8번, 12, 13, 14, 18, 20, 22, 22, 24, 26, 30, 31, 35, 38, 39, 41, 44번. 지난주차 4번, 15번, 23번, 29번이 총 4수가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두 번째 집 보시면 1번, 6번, 12, 16, 20, 27, 30, 33, 42, 43번. 세 번째 집 1번, 2번, 6번, 8번, 9번, 12, 13, 16, 17, 20, 21, 23, 25, 29, 32, 33, 37, 39, 40번, 43, 44번. 지난주차 4번, 보너스 번호 7번, 그리고 15번, 38번 총 4수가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 네 번째 집 3번, 8번, 9번, 13, 14, 21, 33, 35, 36, 45번. 지난주차 2번, 38번 두 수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집 3번, 9번, 10번, 12, 17, 22, 30, 30, 34, 35, 43번, 지난주차 15번, 29번 두 수가 적중이 되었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집 1번, 5번, 9번, 11, 14, 16, 21, 25, 27, 30, 34, 36, 40번. 지난주차 2번, 4번, 15번, 29번이 당첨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지난주차에 보시면 당첨 번호가 이렇게 출연한 곳이 이렇게 많네요. 여기 4개, 여기도 보너스 번호 포함해서 4개, 여기서 4개, 여기서는 2개, 여기서 2개. 거의 많이 출연한 거 볼 수가 있겠네요. 중복된 숫자 여기는 통계 자료고요. 첫 번째 집부터 여섯 번째 집까지 이렇게 나열을 해서 중복이 된 숫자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중복이 한 번도 안 된 숫자들 4번, 15번, 19번, 28번이 4수가 되겠습니다. 중복이 한 번 된 숫자 2번, 7번, 10번, 11, 18, 23, 24, 26, 29번, 31, 32, 37, 38, 40, 41, 42, 45번. 중복이 두 번 된 숫자 3번, 5번, 17번, 22, 25, 27, 34, 36, 39번. 중복이 세 번 된 숫자 6번, 8번, 13, 14, 16, 20, 21, 23, 21, 33, 35, 43, 44번. 이번에는 중복이 다섯 번부터는 번호가 나오지가 않았고요. 중복이 네 번 된 숫자, 제외수가 될 수 있는 숫자들 보겠습니다. 4수가 되겠고요. 1번, 9번, 12번, 30번이 되겠습니다. 제외수 4번, 1번, 9번, 12, 30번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상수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이 이월수가 되겠고요. 파란색이 5주간 출연번호, 초록색이 10주간 미출연번호, 보라색이 15주 미출연번호니까 이렇게 색깔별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월수에서 다음번대에서 2번, 4번, 그리고 10번대에서 12번, 20번대에서 22번, 23번, 30번대에서 38번, 39번이 되겠습니다. 강력수 예상수에서 이번에 19수가 되겠고요. 다음번대 8번, 10번, 10번대 11, 13, 20번, 20번대 21, 24, 26, 27, 28번, 30번대 33, 34, 36, 40번, 40번대 41, 42, 43, 44, 45번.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19수와 한번 같이 잘 확인해 보시고요. 조합하실 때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래 링크를 보시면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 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